백운기 앵커가 계엄 때 대통령실 씨씨티비를 보고 작심 발언을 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삼일 밤 내란 속에 윤석열이 비상계엄을 선포하던 그 시각, 국무위원이라는 윤석열 일당이 무슨 짓을 했는지 생생히 보여주는 CCTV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영상을 보면 그동안 이들이 얼마나 뻔뻔하게 국민들을 상대로 거짓말을 했는지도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한덕수는 윤석열이 계엄의 필요성을 강변할 때 고개를 두 번이나 끄덕이면서 윤석열한테 힘을 실어줬고, 언론사 단수 단전 문건을 받은 이상민은 실실 웃으면서 한덕수랑 얘기를 나누는 모습도 보입니다. 최상목은 어떻습니까? 윤석열에게 직접 전달을 받고도 무슨 내용인지 몰랐다고 거짓말을 해왔죠. 이런 자들이 대한민국의 국무위원이었습니다. 어찌 단 한 놈도 이래서는 안 된다고 말하는 놈이 없습니까? 비상계엄이 발동되면 나라가 어찌 된다는 걸 모른다면 국무위원 자격이 없고, 알고서도 동참했다면 국민을 상대로 총칼을 든 것입니다. 결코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 절대로.